안녕하세요. 아트아프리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시멘트조각으로 주택 리모델링하기 영상입니다. 경기도에 위치한 오래된 주택, 판넬로 만들어져 사용하던 집을 새롭게 바꿔봅니다. 임시로 만들어져 있던 화단도 깨끗하게 만들 건데요. 바위로 주변을 에워싸 전보다 튼튼하고 예쁜 화단이 될 예정입니다. 이 집은 벽체 부분이 굉장히 넓었기 때문에 하단부와 상단부, 그리고 창문과 문 주변으로만 포인트를 주는 게 좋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벽체는 굉장히 얌전한 질감으로 표현해 주었습니다. 밑색은 조금 귀찮더라도 롤러로 작업해 줍니다. 꼼꼼하게 칠하기 위해서인데요. 밑색이 꼼꼼해야 이 위에 올라가는 색감이 더 예뻐지기 때문입니다. 에이징 중간 과정입니다. 창문과 문 주위의 나무 조각은 벽체보다 진하게 잡아주고 벽체는 연하게 풀어줍니다. 이 집은 사람이 실제로 거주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오래 봐도 질리지 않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작업이었습니다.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색감과 감각적인 시멘트조각으로 전통시장의 고풍스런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집이 완성되었습니다.
하단부의 바위가 포인트가 되어 더욱 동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누구나 꿈꾸는 그림 같은 집, 시멘트조각으로 실현 가능합니다. 더 놀랍고 많은 포트폴리오는 아트아프리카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.